아이를 낳으면요, 아이 낳기 전부터 그 아이의 이름에 대해서 부모는 고심을 하게 되죠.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그 아이의 이름을 작명을 하게 됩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설립하게 되면 담임 목사는 교회 이름을 어떻게 할까 하고 많이 생각을 하고 또 주님 앞에 묻게 되죠. 오늘 백향목 교회에 설립을 하게 되는데 백향목 교회 너무 좋은 이름을 하나님 주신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하는 중에서 본문을 선택을 했는데 어찌 오다 보니까 여기에 강대상 앞에 있는 말씀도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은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우리 백향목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92편의 시는요, 안식일에 찬송하는 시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이 되어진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이 오늘 92편이에요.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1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자, 하나님은요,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시는 분들도 인정하게끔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자, 나무를 봅니다. 나무가 사시사철 옷을 갈아입게 되죠. 그런데 오늘 백향목 교회의 이름인 이 백향목 나무는 사시사철 옷을 안 갈아입습니다. 사시사철 늘 푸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을 할까요? 하나님께서 나무를 심으시는 하나님. 성경에 보면 여러 차례 하나님은 나무를 심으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시편 80편 8절에 가니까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그것을 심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음이요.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심으셨다. 목사인 저도 또 오늘 담임 목회자가 되시는 우리 오 목사님께서도 사역을 하면서 목회자라고 해서 방황의 시기가 없느냐 그럴까요?
아니요. 목회자는 목회자 무게만큼 갈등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성도는 성도의 무게만큼, 목회자는 목회자의 무게만큼 갈등의 시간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는데, 그럴 때에 바람이 불 때에 흔들릴지언정 뿌리가 뽑히지 않는 비결, 그 비결이 뭔가 하면요, 첫 번째는 나를 누가 심으셨는가, 이걸 아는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누가 심었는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심으셨다. 하나님이 심으셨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심으셨다. 사람이 갖다 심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백향목 교회 이 자리, 교회라서 설립되기까지 이 자리도 하나님이 이곳에 심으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이곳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으로서 하나님의 나무로서 교회를 심으시고 목회자와 성도님들을 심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심으셨다. 누가 심었는가를 아는 것. 그것은 주인이 누구인가를 아는 거예요. 교회의 주인은 늘 그러잖아요. 아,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어느 날 순간, 어느 순간부터 내가 주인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나무는 사시사철 푸른 나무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여기에 심으셨다라는 것. 그리고 심으시는데 어디에 심으셨다고요? 하나님 시편 80편에 보니까 포도나무를 어디에서 옮겨다가 애굽에서 옮겨다가 이스라엘에 심으셨다 그래요. 이사야서 5장에도 또 요한복음 15장에도 가니까 하나님이 나무 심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애굽에서 심으셨다. 하나님이 심으셨는데 어디에 심으셨다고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뜰, 하나님의 집 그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의 집이다 말이에요. 여기가 하나님의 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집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이 옮겨다가 세상인 애굽에서 옮겨서 구별해서 하나님의 집을 만드시고 그 집에다가 교회를 심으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의 뜰에다가 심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람이 불어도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하나님이 심으시고 하나님의 집에 심으신 그분이 나의 주인이라는 확실한 약속을 알면 절대적으로 흔들릴지언정 뿌리가 뽑히지는 않습니다. 할렐루야. 이 백향목은 보니까요, 백향목의 수령이 생명력이 자그마치 2000년을 넘을 수 있다고 그래요. 나무는 36m까지 곧게 자란다고 그래요. 뿐만 아니라 향기가 있는데 그 향기가 어떤 향기냐? 생명의 향기라서 벌레나 해충들이 붙어 있어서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충이 없는 나무예요. 벌레나 해충이 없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요? 세상에서로부터 오염을 차단하는 자생력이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향기, 생명의 향기를 내면 세상에 어떠한 오염된 그런 문화와 풍습이 온다 할지라도 또 때로는 핍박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거기에 병들고 죽지 않더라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백향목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백향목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시면서 정말 탐스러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디냐면은 에스겔서예요. 에스겔서 보면 여러분들인데 찾으라 그러면 제가 신뢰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제가 찾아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17장 22절 23절 조금 긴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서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애굽에서 옮겨다가 심으시고 그 심으심이 하나님의 뜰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왜 심었는가? 왜 심었어요? 하나님 할 일 없어서 나무를 할 일 없어서 캐다가 옮겨 심으셨겠어요? 여러분들을 할 일 없으셔서 하나님이 세상에서 불러서 죄에서 불러서 목사로, 전도사로, 강도사로 혹은 집사로, 성도로 구별해서 세우셨겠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오늘 그 답이 본문에도 있고 에스겔서 지금 제가 읽어드린 22절, 23절에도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번성하리로다. 번성하리. 그 번성하는, 단순히 나만 번성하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이 성장하고 여러분이 행복한 것이 첫 번째. 그러나 성장하고 하나님 앞에 뭐 장성한 분량으로 올라갔으면 그 성장함에 대한 공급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공급. 할렐루야. 세상의 시장의 원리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있잖아요. 그죠? 수요와 공급의 유통이 돼야 돼요. 흘러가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번성하게 하셔서 백향목 교회와 성도들을 번성하게 하셔서 뭐 하려고 하시려고요? 오늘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할렐루야. 이 각종 새가 뭐예요? 각종 새가 바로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구원. 교회는 뭐 하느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공급하는 것이 교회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 오늘 백향목 교회를 설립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열매를 맺을 것이고 어떻게 공급을 할 것인가? 누가 해요? 하나님. 제가요, 산책을 이래봬도 조금 좋아합니다. 많이는 못 걷지만 한 3,000보? 그 정도는 잘 걷습니다. 근데 산을 걷다 보니까 양쪽에 산이 있는데 그 중간에 길이 있죠. 그 길을 걸으면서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양쪽 산을 비교하면서 봤어요. 보니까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한쪽 산은 산에 심겨진 나무들이 쭉 울창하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나무들이 막 바짝바짝바짝바짝 그리고 아주 윤기나게 곱게 잘 자랐어요. 근데 그 반대편 나무를 보니까 나뭇잎도 시원찮고 자라는 것도 나무도 꾸불꾸불하고 시원찮아요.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무슨 차이가 있는가 하니까 이쪽 편 나무는 해를 바라보고 있어요. 해가 뜨는 편이랑 바라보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이쪽 편은 보니까 해를 등지고 있어요. 그것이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어디에? 신명기 27장에 가니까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해요.
그 반대편에 있는 에발산에서는 저주가 선포되어지는 산인데, 그리심산의 지명의 뜻이 뭐냐면 베어내다, 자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에발산은 뭐냐? 헐벗다. 자, 그리심산만 생각을 해봅시다. 베어내고 자르면 헐벗어질까요? 아니면 무성해질까요? 아, 대답이. 자, 에발산은 헐벗었잖아요. 헐벗었다는 것은 나무가 없다 이런 말 아니에요. 그죠? 왜 헐벗었을까요? 그 중간에 해가 있어요. 그리심산은 해를 마주보고 있고 에발산은 해를 등지고 있어요. 그 차이점. 해가 누군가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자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더라는 거예요. 불순종하네. 불순종하면 그 심령이 헐벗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은혜가 없는 상태, 메마름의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런데 그리심산은 하나님을 마주하고 있어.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서 걷기도 하고 멈추기도 해요. 할렐루야. 바라고 원하기는 백향목교회 담임 목사님과 또 전도사님, 모든 교역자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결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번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서 놀기도 하고 그 그늘 아래서 쉼을 누리기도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비결이 어디에 있다고요? 그 해 되시는 주님 앞에 순종되어지는 그 자리, 그 순종이 언제까지? 오늘 그 말씀이 15절, 14절에 있습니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할렐루야. 늙어도 그렇지. 늙어도 초심을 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초심에서 조금 부족한 5%가 있었다면 그 5%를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목회자가 저도 개척을 해본 경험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도 안수받아본 경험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초심, 그 첫 해에는 정말로 뼈가 부러져도 나는 좋겠습니다. 제가 시를 썼는데 목양지를 놓고 시를 구할 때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제 척추뼈를 뽑아서 십자가를 세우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주신 이 머리털로 하나님 집신을 삼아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쓴 시도 있더라니까요. 철 있어요? 철 없어요? 엄청 철 없는 거예요.
엄청 철없는데 그때만큼 순수할 때가 없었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몸이 부셔져도 저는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아무 사람이 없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 생각이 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늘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되어질 때 변하지 않게 되고, 그럴 때에 늙어도 늙은 닭이 알을 못 낳는다는 세상의 속담도 있잖아요. 우리는 늙을수록 더 튼튼하고 더 멋진 열매를 맺는 백향목 교회와 성도님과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죠.